야, 나무 쪽으로
위에 하나.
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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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 하면 더, 더.
붙여봐.
아.
나무 쪽으로 붙여봐. 이 새끼 뭐, 어?
어! 야, 기절, 기절, 기절.
기절, 어, 기절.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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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야, 위쪽에 없나? 어?
어, kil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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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kill.
어, 킬.
오, 오, 요.
<laughs> 오, 야. 조졌다.
응. 천칠백 몇이라고?
칠십사.
내가 천삼백 몇이던데.
니는 씨, 안 했잖아, 스쿼드를. 오케이, 올라왔다.
좀 먹지 싶은데, 아내가.
오케이, 올라왔다.
안녕?
어, 뭐야.
안녕?
뭐야.
<laughs> 안녕.
로족 가자! 로족이다, 로족.
어, 빠빠이.
아! 아, 인성.
뭔 로족이야. 학교 가자, 학교.
응, 너 나가. 응, 너 나, 듣, 응, 너 나가.
아, 아, 학교.
응, 너 나가.
학교, 학교.
응, 로족 가, 로족.
알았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 이걸
됐다.
여러분.
떨어지네.
어, 또 떨어뜨리러 가야겠다. 아, 게임 시작하네.
로족 가자.
아, 까비. 야, 저거, 저 올라가 있는 상- 사람 떨어뜨리려면 한번 엎드리면 된다. 엎드리면 떨어뜨려짐. 개꿀팁 아니냐?
이건 로족이고요.
로족? 레알?
로족이에요.
로좆. 오케이, 로좆.
어, 음. 아, 로족.
가즈아.
저기요, 저기요, 한 집에 두 명이 가시면 어떡합니까?
야, 임마, 원래, 어?
나오세요, 노란핑님.
부부도 두 명이듯이, 응? 한 집에 두 명, 오케이?
하!
새끼야.
웃기고 있네.
꺼져, 이
<laughs>
그래야 두 명 들어가서 세 명이서 나오지, 오케이?
새끼야. 야, 꺼져!
세 명의, 아, 씨발놈아.
꺼져!
<laughs>
유피가 안 가냐? 아, 딴 데 가야겠다.
<laughs> 이겼다.
나.
오이, 오이. 모바일처럼 따라가기 기능 있었으면 내가 널 따라갔을 것이다.
이런, 이렇게 사람 없을 것 같은데?
로족, 없나? 없나? 왜 안 보이지?
어, 없는 것 같다.
학교에는 있다.
어, 당연한 거 아님?
로족 없는 것 같은데.
어, 개꿀.
뭐 없어.
어, 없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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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어.
걸?
개꿀.
창고 간다! 창고!
어씨, 내가, 내가 원하던 집에 못 내렸네.
맛있는 창고로 왔다.
문이 열리네요. 그대가 들어오죠.
이거 먹고 바로 창고 테라스 먹으러 가야겠다. 아니, 이 가방인데 이거 먹어.
아니, 미니가 나왔네. 어, 배낭 삼렙 끼고.
어, 에드레날린, 에드레날린.
거기 요즘 창고 퇴물이야. 창고 요즘 너무 퇴물이죠? 너무 쓰레기고요. 차라리 여기 밑에 있는 꿀집을 먹겠다.
기기
좋은 선택이다.
왜 샷건밖에 안 나오냐?
혼자서도 울지 말길, 힘들다고 생각 말길, 너와
어, 으큼이다, 으큼.
오호.
나
저, 저 문제 있으신 분이 여기 있는데요.
<laughs>
우리는 함께.
격리 안 하시나요?
아, 어, 에이케이엠인데 구 탄이, 아니 칠 탄이, 칠 탄 왜 이렇게 많아?
아, 에이케이, 아.
오!
어, 나 칠탄 줘도 없는데.
어, 야, 나 칠 탄 싸부자 됐다. 지금 몇 발 있는 거
어,
몇 발.
세어볼까? 어, 백구십오 발. 와.
어, 그,
저분 격리 안 하나요? 그래서 저분 격리 안 하나요?
어, 엠포다.
어, 아, 이거 팝니다.
아싸.
팝니다.
아, 엠포, 아.
떨이, 떨이.
개꿀, 엠포? 응, 누가 금 쓰냐. 엠포 써야지 사람이 많이.
엠포가 안 나온다.
어?
어, 오탄 또 나왔다.
뚜루두뚜루 바닷속 뚜루두뚜루 아기 상어.
개꿀?
저분 격리 안 하나요, 정말로?
때리, 때리고 싶어진다.
<laughs> 그, 총으로 한번 때려보실?
오케이.
음, 아, 아니야.
오호, 조용해질 것 같다.
야, 그거,
총은 살살 맞아도 아파.
뭐야, 이거 털렸네.
조용해질 것 같아.
야, 그거 참 재밌을 것 같은데.
뭐야, 왜 여기.
와, 사람이 조용해지네.
오모시로이. Reloading. 착각.
저놈, 저놈 새끼 눈뽕 맞춰야겠다.
가밤미.
<laughs>
음, 나는 이미 레인보우 식스로 단련된 몸이라서 그게 딱 날라온 순간 고개를 뒤로 쇽쇽,
아, 그래? 두 개 던지면 어떡할 거임?
두 개 던지면 쇽쇽쇽쇽.
야, 그냥 핑 까고, 핑 까고 달려가면 되잖아.
지랄한다.
아, 쏠 뻔했다.
야, 핑 까고 달려가면 아무것도 못할 텐데.
아, 피씨방 아저씨 더럽게 시끄러워요.
어쩌라고.
자숙하세요, 자숙.
알바냐.
예. 이렇게 딱 고개 숙이고. 어?
너를 쏴버릴 수도 있다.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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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프라이팬 여기 한 개.
원래 한 집엔 두 명 들어가는 거임.
씨방 아저씨 삐졌잖아, 니 때문에.
여기.
어, 자꾸 오탄 주네.
파란핑. 파란핑에 프라이팬 옥상.
아, 어, 깜짝아.
에스엠지 대탄 있는 사람. 에스엠지 대탄.
아, 학원 가기 졸라 싫어.
에스알 없나?
어, 아까 밑에 있던데.
에스엠지 대탄.
에스알 없나?
아.
학원 가기 졸라 싫은데.
예, 학원 누가 가냐. 나는 학원이 없어서 잘 모르겠는데.
니, 그니까 공부도 못하는 거.
<laughs>
어, 개멀판 개꿀?
아니, 오탄총 안 나오냐.
응. 아까 내 뒤에, 어, 오탄, 어, 뒤에 엠십육 나왔다.
안 해.
엠디육.
엠십육 점사 반동 너무 심해.
엠십육 개좋지.
와, 나 오탄 이백오십 발 있다.
상에서 가장 좋은.
아, 아파요.
부자 됐다.
때리지 마세요.
네?
응?
저희 준자.
낙댐, 낙댐.
누가 엠십육을 무시했나?
음.
누가 엠십육을 무시했나?
어, 총소리 있는데, 총소리 있는데. 총소리 누구야?
아,
야, 애초에 생각을 해봐.
경찰서 가고 싶어.
엠십육을 누가 무시했냐면서 엠십육을 쓰면 당연히 나지.
음.
우리가 애초에 엠십육인데.
생각을 못하는 빡대가리인 걸로.
음, 아니야.
어허, 친구한테 그런 소리 하면 안 되지.
음, 괜찮아, 괜찮아.
근데 맞는 말이라서 상관없다.
뭐야, 이거 누가 던져? 야야, 화염병 어떤 새끼.
야, 화염병 뭔데?
<laughs> 화염병 눈대.
난 아닌데? 난 아닌데.
나.
음.
섬광도 던졌다.
<laughs>
아, 그딴 거에 내가 통할 거라고 생각했나?
이상하겠다.
너무 느려.
어, 스카.
카고팔 없나? 카고팔이 또 괜찮기 때문에
야, 그 혹시 좀 총 파츠 좀 많은 사람.
그런 거 없는데.
아,
밥을 남는다.
어, 야, 브스스다. 게이득.
어, 야, 브스스
와,
미친놈.
개 좋다.
와, 똥총.
브이에스에스.
또 브스스만큼 또 좋은 게 없지.
와, 똥총. 아, 개똥겜이네.
그렇지, 그렇지.
와, 여기서 뛰어내렸다고. 와,
어, 드디어 좀 나왔다.
야, 레닷 있는 사람.
아니,
아, 아씨. 방향 예측하고 이런.
어, 드디어 배율 나왔다. 아유, 행복해라.
뭔데?
열 하나 남나니까.
아, 또, 또, 또 관종짓 한다, 저거 관종짓. Hello, 관종. 안녕. 네 이름은 관종이야.
야, 학교 애들이 언덕으로 올라갔을 수도 있다.
아하하하.
대, 대탄 어디 갔지?
징징아.
대탄, 대탄, 대탄. 대탄 많이 봤는데?
행방불명인가 보다.
근데 왜 이렇게 화, 화, 화. 아, 진짜 로족에 누구 하나 내렸으면 이런 화목한 분위기 없었다.
다들 학교에 내렸다.
바로, 바로 일단 긴장.
이 되게 신기한 게 학교에 내린 사람은 로족에 잘 안 옴. 거의 다 아파트 감.
아니야. 저 언덕에 올라가는 애들 많아.
큰 그림 그린다고 자꾸 아파트 감.
바트마.
저 물탱크 먹는 애들 많아, 그래도.
아니, 잠시만.
와, 누가 일평집 이런 거 안 먹냐.
이렙 가방. 야, 이렙 가방 본 사람 있냐?
두두두두두두두. 아니,
없는데.
이렙 가방.
아니.
이렙 가방 안 뜬다. 조졌다.
누가 밑에 파밍을 이렇게 했나? 여기 안 먹나?
아, 뭐야, 이씨. 엄지 그립이라도 껴야 되나. 아, 파츠가,
작은 집 먹어야 작은 집.
엄지?
아유, 파츠가 없어서 엄지 그립 끼고 앉았네.
아니, 집이 안 열린 것도 있냐? 파밍을 뭐 이리가, 뭐 이리 듬성듬성 있지?
듬성듬성 메타.
아니, 솔직히 어딜 파밍한지 모르겠음.
와우.
어, 아!
이거
하하하, 구나.
그냥 지 꼴리는 대로 파밍해서 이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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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음.
야, 오 탄 줄게.
아, 오탄 많다 필요 없다.
놔줘, 놔줘, 놔줘.
나 백사십 발 남아.
어, 뭐야? 왜 써? 뭐야? 김재하 일로 와, 이 새끼야.
아, 내가 써야겠다.
너 일로 와, 이 새끼야.
<laughs>
딱 봐도 니다. 형 조준, 조준하는 게 보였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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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쏘지 마세요.
와, 극한 직업 진짜
아유, 나 말고, 나 말고 왜 다 따라 있냐?
<laughs> 재밌게, 재밌게 한다, 게임.
그러게 너무 재밌.
오, 오, 야, 야, 야. 오, 야, 씨. 맞출 뻔했다.
음, 딱 뚝배기 이렇게 딱.
맞을 뻔했어.
어.
와, 나 방금 누구한테 암살당할 뻔했다.
여기 차고에 차 없나?
오, 황금빛 틀어서 다행이지.
음.
아!
브스스 연사.
가자, 가자. 부스 연사 아닌데, 그거? 아, 그 연사네.
근데 야, 야, 저쪽, 저쪽에서 들린다.
오, 야, 야, 이 새끼야. 쏘는데.
얘들아, 그만 쏘면 안 되니?
쏘는데.
총소리 좀 듣자. 발소리랑 차 소리도 들릴 거 아니야.
그래. 야, 저쪽에서 총소리 들린다.
오탄 좀. 오탄, 오탄.
학교 쪽에서.
오탄이 없어.
저렇게 싸대니까 없는 거지.
여기는 왜 또 안 털었냐?
아까 에이케이 있었다, 병신아.
저쪽 건너편 누가 털었냐?
음,
응. 내가
난 아닌데.
와, 진짜.
지안아, 너 털었잖아.
어, 드링크.
아! 아, 시끄러워.
털은 거 맞나, 여기?
쏘지 마세요.
아, 조용히 해야지.
사장님 나빠요.
아, 그만 싸. 총소리 듣고 애들 온다.
에이케이 탄 없다. <laughs> 조졌다.
나 갑피사 들기.
아유.
조졌다. 에이케이 탄 없어.
여기로 못 올라가냐?
어, 야, 내가 받쳐줄게.
아,
야, 에이케이 탄 없어. 조졌어.
어, 으, <laughs>
그냥 올라가도 되는 거야.
어, 야, 영원히, 영원히, 영원히. 내가 치켜줄게, 일로 온나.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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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치크패드는 지금 카우팔에 껴도 아무런 <laughs> 이득이 좋을 게 없는
아나 파밍.
빨리
어, 나, 나, 나,
것 같아.
껴놔라, 껴놔라.
나, 나 치크 패드, 나 치크 패드. 나 브스스, 브스스,
어, 뭔데?
아, 나 부스스다, 부스스.
아,
부스스다.
브스스.
이거 부스스 해야 돼.
부스스?
치크 패드 달리나?
아, 미, 안,
어?
아, 달린다.
안, 안 달리, 달리나?
달린다, 달린다, 달린다.
줘.
야, 누구 칠 탄 좀. <laughs>
주세요, 해봐.
빨리 줘라. 애들 봐야지.
내놔.
주세요, 해봐. 주세요, 해봐. 어, 안 줘.
<laughs> 진짜. 씨. 야, 내 브스스, 브스스 반동약기.
나 칠 탄 좀. 칠 탄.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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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뿌렸다, 야, 뿌렸다.
어, 어, 공간이 충분하지 않다는데.
어디?
아, 이렇게 달면 되는구나.
음, 그럼 그대로 껴라. 그래, 아유.
됐다.
그냥 바로 끼면 되잖아. 뭐 공간이 충분하지가 않대.
그래.
어, 야, 저 학교에 저격해볼까?
아, 없어.
학교에 뭔가 있을 것
응,
쟤 사람이 있어야지.
같지 않나?
없어.
아, 뭐야, 뭐야.
있으면 어떡할 거야?
아이, 아이, 나와.
저 앞에 오토바이. <laughs>
예. 어,
어, 차도 구하러 다니자.
야, 이거 예동 스쿼드냐?
어이,
차가 왜 이렇게 없냐?
야, 저기. 백칠십 사람.
응, 있나?
백칠십 사람.
백칠십?
어, 진짜 작은 거.
백칠십.
어, 보인다, 보인다.
아씨,
응,
못 맞춰, 못
보이면 그냥
없어졌다.
맞춰, 못 맞춰.
어, 저, 저, 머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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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머리.
너무 작아, 너무 작아.
인정.
아, 안다.
칠십?
<laughs>
어디 갔음?
안다, 뭐야.
어디 갔어? 야, 차소리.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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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머리, 머리, 저, 좀 해한 거 있다.
유에이.
어, 없어졌다, 없어졌다.
어,
차 온다. 차 지나간다.
차 온다고.
차 지나간다.
쏠까요? 대장님 쏠까요?
야, 온다, 온다, 온다.
온다고, 어디?
밑에, 밑에.
우리 앞에.
야야, 그, 기억해. 우리 오른쪽에도 사람 있지. 뭐야, 뭐야, 어딨어, 어딨어. 어, 뭐야, 뭐야, 뭐야. 아, 렉 걸려.
컷.
어, 어, 야, 야, 나 죽는다, 나 죽는다.
얘들아, 제발 살려봐라.
어어어어어. 야야, 여기로, 여기까지 와, 여기까지 와.
그, 그, 그.
여기까지 오는데 성공한다면 너 살려주지.
아, 좀,
오케이, 채웠다. 아싸, 파밍 깔.
좀 뒤에서 쳐맞아주지.
오케이, 파밍 끝. 야, 어디야?
아니, 학교에서 쏘는 건가?
학교 아니다. 뒤쪽.
그런 것 같다.
어, 근데 쟤들 존나 못 맞춘다.
그니까.
<laughs> 진짜.
뭐지? 어디서 쏘는 거야, 얘네?
그니까.
어, 야야, 뒤에, 뒤에서 쏜다, 뒤에서.
아까 그 백칠십에,
뒤에,
아니야, 뒤에서 쏜다고,
어디?
뒤에, 뒤에, 뒤에.
뒤에서.
아, 뒤에서 쏘었다고?
어, 근데 쟤들이 더럽게 못 맞춘 거라고.
어, 뒤에.
아, 그래?
근데 그 뒤에가 어디냐고.
세상에.
몰라, 안 보여, 안 보여.
그 백칠십에 있던 애들은 앞에 나무 쪽으로 붙었는데. 근데 파밍을 여기까지 해야 되는데.
아, 쟤 오 탄 진짜 없었어.
어디서 쏜 거지?
아이, 진짜. 야, 학교인 것 같아. 학교인가 또?
되게 실탄도 없네.
이번엔?
응, 야, 보급, 보급 두 개나 떨어진다.
학교라고?
어디?
저기,
어?
어디, 어디?
어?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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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백칠십, 백칠십.
오, 어,
간다. 뛴다.
어, 간다고?
간다고? 야, 그럼 내가
어.
간다고?
뒤에서 이거 브스스로 봐줄게.
차가 없는데?
그래, 내가 뒤에서 미니로 봐줄게.
일단 근처에,
차가 없는데 그걸 먹겠다고?
차 먹어.
일단 근처에 지금 사람 안 보여.
응.
학교 쪽에도 있을걸?
예.
야, 더블 보급 뭐냐, 더블 더블.
제발.
가까이 있는 거 먹어라, 가까이 있는 거.
어, 그럴 거다. 내가 미쳤다고 내가 멀리 가냐?
<coughs> 저거 먹는 것도 충분히 미친 것 같은데. <coughs>
<laughs>
어, 뭐야? 어? 야, 여기 사람 있어.
야, 내가 죽여줄게, 널.
그럴 줄 알았습니다.
내가 널 죽여줄게.
어, 우리 손으로?
어, 우리 손으로 보내주자.
이거
아,
어, 야, 안
이백오십오야.
착한 새끼들아.
맞는다. 안 맞는다.
안 만다고?
저기 있네.
내가, 내가, 안 된다. 팀킬러 뜬.
반발.
어, 저, 저, 저 사람.
차오팔 무시하는데.
나 안 보여.
상자, 보급 상자 뒤에.
응, 보고성 뒤에 애 있다.
살려줘봐.
야, 저기 보급에서 사람
어떻게 살려?
뒤로 가고 있음.
있다니까?
뒤로 가고 있.
야, 보급에 사람 있다.
아니, 나무까지만 와봐.
야, 누가 하면 가봐. 나 여기 오른쪽에도 견제해.
나무까지만 와봐.
야, 뒤에 사람!
뒤에 사람?
아씨.
아, 두 명이나 있다고?
두 명. 언덕에 하나. 바로 밑에 하나. 바로 밑에 하나.
호.
어, 오케이, 확인.
저기 바로 앞에. 바로 밑에, 바로 밑에. 아씨.
에이 히어로.
바로 밑에, 밑에도 있고, 옆에 언덕에도 있잖아, 언덕에도.
어. 바로 밑에 거 잡았다.
네? 언덕에, 언덕에 라스트.
컷.
엄마 양각인가 본데?
어, 아, 나 못 살린다. 까비.
저 가면 살릴 수 있을라나? 못 살리겠다.
아니, 사람이 있나?
저기 사람, 사람 누워있다, 이가 저거? 백칠십에?
내가
지한이 달려봐, 달려봐. 제발.
안 될 것 같은데?
아, 못한다. 바람에 죽을걸?
아니, 살 수 있다, 살 수 있다.
꼴까닥.
아! <laughs> 땅콩 회양, 땅콩 회양.
야, 우리 돌아가자. <laughs>
<laughs> 땅콩 회양.
이 엠포 장전이야, 장전이야, 장전.
아, 뭔가 재미없어졌다, 이제, 슬슬. 관전이 너무, 관전 너무 노잼이야.
두 명이었네.
맛있죠?
아, 아깝다.
이 새끼 배율 존나 많았는데. 어.
뭐, 나 별 남다고 했잖아.
어?
달라고 아무도 안 하더만.
근데 왜 나한테 안 줬어? 내가 달라 그랬잖아.
니가 별 달라고 안 했었다고?
어, 달라 그랬는데.
별 남다고. 나 사별 남다 했잖아.
응, 네가 안 줬어.
이걸.
사별 남다고 들었어, 못 들었어?
어, 못 들었어.
그렇겠지.
그래, 그럼 됐어.
아니, 나 달라 그랬는데 아무도 대답 안 하길래.
어, 존나 신기하네, 이거. 달라고 준다고 했는데, 안다고 안 했, 안다고 했, 뭐지? 둘 다 그냥 있었네.
아유, 구상 내 거.
구매자랑 판매자가 둘 다 있었네. 둘 다 몰랐네. 야, 근데 넌 뚝배기 없냐? 내 거 뚝배기 터졌냐?
길을 정말, 어, 야, 우리, 우리 가야 된다.
내 시에 뚝배기 사, 터졌냐? 처리할 때 터졌나 보네. 야, 저기 사람.
어디?
에스더블유.
B, S, S, W, 여기.
성빈이 에스더블유. 그쪽에, 어, 그쪽에. 보면, 살짝 왼쪽, 살짝 왼쪽, 왼, 왼쪽, 왼쪽에 집 쪽에, 집 쪽에.
어.
왼쪽 집 쪽에 두명 뛰자.
아, 어, 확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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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확인.
아, 확인, 확인. 멀리.
야, 저걸 봤다고?
저걸 봐.
보이지, 장, 보이지, 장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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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누가 나 쏴, 누가 나 쏴.
저거 이상한 이상한데.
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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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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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쪽에서 쏜대.
앞인가?
야, 앞에서 불 반짝반짝거리는데. 근데 우리 그거 알아? 자기, 자기장 오고.
김재한 죽겠다. 김재한 죽겠다.
앞에 세 명, 앞에 세 명.
어, 안 죽어. 보여줄게. 내 피지컬. 이거를 빨아.
그 자기장이 맞아 죽는 거야.
까비.
오케이, 김지한 벌로 간다.
이걸 빨고 하나 더 빨아.
뭐랐나? 먹을 거나 시켜야겠다. 배고프다.
아,
김오찌.
배고파.
아, 김오찌.
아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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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야.
어, 이렇게 자연스럽게 버기를 발견했는데 바퀴가 터졌고, 하지만 걷는 것보다 빠르고. <laughs>
그거 뺑글뺑글 돌필.
야, 저기 애들 자기장, 자기장 아닌데?
어,
저기 왼쪽일걸? 저쪽 뛴다. 쟤네도 뛴다.
아, 뛰어야겠지, 당연히.
어어어. 하지만 너무 헛돌아서
뭐야, 버기 어디 갔냐?
버기 바퀴 두 개 터져서 빙글빙글 돌더라.
이야.
근데 이거 뭐, 이거 자기장 이번 거는 뭐 맞아도 안 아프기 때문에.
카구팔.
너무 멀어.
인정.
얼마 안 나왔다.
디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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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을 담아서 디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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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 디바 디바 디
저까지 뛰어서 갈 수 있으려나?
아니, 내가 살았어야
못 감.
사랑을 담아서
되는데, 아.
절대 못 감.
디바 디
왼쪽.
아?
옆에서 종소리가 들리네.
오늘 왜 저렇게 안 써?
왼쪽 총소리.
사람 뛴다, 사람 뛴다. 세 명이 보이는데, 아, 네 명 보이는데.
어, 위에. 오케이.
아니, 저 물이잖아, 솔직히 저거는. 어떡하라고
어,
어, 어, 저거, 씨.
저거.
바로, 바로, 바로.
어, 좆됐다, 좆됐다.
그냥 안 쓰고 조용히 가면 된다.
어,
니들이 그냥 안 쓰고 조용히 가면 된다.
어, 그, 그 조용히 있어야겠다.
본 거 같은데?
걔 이쪽 보고 있거든?
근데,
본 거 같은데?
어, 본 거 같다.
어. 지환이 본 거 같은데, 성빈이 안 본 거.
봤다, 봤다, 봤다.
아, 성빈이 오케이.
어, 아니다, 아니다, 나도 봤다, 나도 봤다.
양각, 양각.
아, <clears throat>
아니, 브스스 개봐, 진짜.
빈이도 보고 있다.
지, 어, 야, 디피다.
야, 브스, 야, 헤드 노려, 브스스.
하나 잡겠다, 하나 잡겠다. 나무에, 나무에 킵하잖아.
헤드, 노, 헤드 노려. 어, 나이스, 기절.
이게 문제야.
야, 저 위에. 한 명 더.
부스스는 무조건, 무조건 대탄 있어야 돼.
야, 온다, 온다. 나 살리려고 온다.
그거 따자.
뭐야, 한 명. 아, 연막, 연막.
연막 던진다, 연막 간다, 연막 간다.
아, 오, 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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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대.
한 대. 야, 엎드렸다.
엎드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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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서 장전, 아,
엎드렸다고.
장전하고 저기, 저기 개혁사.
아, 진짜, 부스스.
쪽으로, 야, 나무
위에, 위에, 나,
어,
쪽으로 붙여봐.
위에 하나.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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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명, 한 명 더, 더. 아,
나무 쪽으로 붙여봐. 이 새끼 뭐, 어, 기절, 어, 기절.
어! 야, 기절, 기절, 기절.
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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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야, 위쪽에 없나? 어,
어, kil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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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kill.
오, 오, 오.
어, 킬. <laughs> 오, 야.
야, 밥도둑.
쐈다, 쐈다, 쐈다.
야, 계속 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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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쏴.
이거 대탄이었으면 다 잡았다.
야, 지한이 캐리했다.
야.
인정.
대탄이었으면 다 잡았다, 이거.
어, 야, 기절, 아, 야, 컷, 컷, 컷.
오, 김대기.
어, 컷. 한 명 남았다.
한 명 남았거든.
한 명, 한 명 라스트.
아, 붕대를 한번 마셔볼까.
저 나무 위에도 있다. 위에 나무에도 있다. 위에 나무.
어, 저 위에 나무.
아, 확인, 확인, 확인.
어, 발견, 발견.
어, 한 대.
오, 한 대, 한 대.
저 새끼들 자기장 밖을 아예 안 보네.
어, 어, 수고.
들어가야 돼.
아, 붕대를 한번 볼까.
들어가야 돼.
수고, 이거 졸라 아픔. 이제.
야, 수고야, 엄청 먼. 야, 엄청 먼. 차고 쓰면 안 돼.
어, 야, 야, 원래 막 색깔이 있어야 되잖아. 파란색 색깔. 너무 오래 있으니까 파란색 색깔이 안 떠.
음, 뭐 없음.
내가 호랑이 새끼를 키웠어.
야, 이거는 죽었다.
내가
이거는 죽었다.
야, 고춧가루,
이겼다.
기면.
김이한.
고춧가루 제대로 뿌렸다.
종환이 그 호랑이 새끼 키운 애한테 맞아볼래?
너 근데 거기 있으면, 아, 안 맞겠다.
어, 근데 아니,
치였겠다, 걔도.
뛰라고?
응.
뛰어야 되나? 굳이 뛸 필요가 있나?
아, 드링크 마시고 빨리 뛰어.
자살하셈. 자살.
어, 여기 뒤에
뛰든가 죽든가 둘 중
아야, 그래.
거 먹을래.
하나만 해라. 뛰든가 죽든가.
응.
야, 그래도 혹시 뛰다가 차 나올 수도 있잖아.
근데 죽을, 죽을 가능성이 더 높아. 자기장 아파, 이제.
응.
아, 그건 맞다.
그냥 앞에 사람이 있어서 죽을 것 같아.
어,
아,
자기장 아파, 이제.
이 갔잖아, 여기.
야, 얘, 야,
갔다, 갔다.
어, 걔는 당연히 맞지.
그애 쭉 따라가서 걔라도 따고 죽자.
야, 먹을 거 얼마 정도 있냐?
초콜릿 기브미
지금 구상 빨아야 되지 않을까? 구상 없니?
있지.
야, 앞에
어,
어, 어, 위에, 위에.
사람!
야, 야, 저, 야, 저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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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거.
저거, 야, 죽여, 죽여, 죽여. 야, 니 내려갔다, 내려갔다, 내려갔다.
죽여, 죽여, 죽여. 내려왔어, 내려왔어, 내려갔어, 내려왔어. 야, 저, 저 따고 가자.
야, 조져. 따고 가, 따고 가.
쟤 모른다.
따고 가, 따고 가, 따고 가.
와, 베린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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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아,
아, 아, 아, 아, 아, 아, 아, 아,
아니, 아니, <laughs>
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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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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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내 눈. 아, 내 눈.
아니, 그러니까 내가 그냥 버티자고. 아.
아, 이게 아닌데.
아, 내 눈.